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로 봐야 됩니까? 이재명 대표의 체제에 힘을 보태기 위한 분들로 봐야 됩니까? 아니면은 이제 당이 좀 정상화될 거기 때문에 거기에 힘을 보태기 위해서 들어오신 그런 비명 쪽 지지자들이 많다고 봐야 됩니까?
이재명 대표의 힘을 싣기 위한 데이터라고 저는 해석이 되죠. 왜냐하면 어제 열한 시부터 뭐 저 방송에도 화면에도 나왔지만 열한 시부터 체포동의안 부결을 요구하는 전국에서 당원들이 모여서 끝날 때까지 계속 있었고, 실제로 가결된 이후에 엄청 이제 격양된 분위기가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 그 촛불 집회를 이어가면서 제가 저도 거기서 좀 봤거든요.
예.
그 자발적인 발언을 통해서 우리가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는 탈당하면 안 된다. 오히려 더 입당을 그 권고해서 이재명 대표를 지켜야 된다는 발언들이 연이어서 이어나왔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오늘 최고위원회 때 얘기한 거 보니까 사천 명이 이제 탈당을 하고 칠천 명 이상이 지금 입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탈당한 이유는 이재명 대표를 지키지 못한 당에 대한 실망 때문에 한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입당해서 이재명 대표를 다시 지켜야 되겠다라는 해서 이제 그렇게 입당이 더 많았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근데 앞으로도 이제 우리 당이 지금 사실 혼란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혼란들을 빨리 조기에 수습하는 그런 지혜를 좀 발휘해야 될, 될 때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네. 뭐 어떻게 뭐 추석 이후에 좀 미, 늦춰져서 좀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십니까?
좀 전에 강선우 대변인께서 이제 아직 정해진 건 없고 변호인들과 이제 상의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이십삼 일째 단식 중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의학적인 한계를 이미 넘어선 상태여가지고 뭐 정치적인 해석 뭐 이런 것들을 따지지 않고 정말 단식을 중단을 계속해서 요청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재명 대표한테는 이게 정말, 정말 그 정치적 생명이 담기 대단히 중요한 영장실질심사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또 본인이 가장 이 내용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또 본인의 성품상 제가 봤을 때는 참석을 하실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그런데 그 판단 시점이 다음 주 화요일 날 오전 열 시로 잡혀 있지 않습니까? 그 전까지 단식을 중단하고 회복해서 참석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한 차례 연기 신청을 해서 좀 더 회복한 이후에 참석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거를 지금 막, 막은, 막아선 거는 명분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이 그 체포동의서의 체포동의안에 대한 취지, 취지를 설명하는 게 의무인 건 맞죠. 그동안 역대 가장 긴 시간이 육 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제는 무려 삼십 분 동안 얘기를 했고 또 제재 후에도 칠 분이나 또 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게 뭐냐면 그 역할을 지금 약간 방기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법무부 장관의 역할이 구형을 한다거나 또는 이 가결을 요청하는 이런 내용이 아니거든요. 내용만 설명하면 되는 것인데 그 역할 넘어서 좀 자극적인 표현들을 쓰고 마치 이재명 대표가 범죄자인 듯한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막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자극을 받은 것이고, 이미 체포동의 청구서의 내용들은 민주당 의원들이 다 숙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언론을 통해서도 다 나와 있고, 그래서 그렇게 많은 양을 만 오천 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서면으로 미리 제출할 수도 있었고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부득이하게 이렇게 전 국민이 보고 있는 국회에서 저런 태도를 법무부 장관이 보이는 것은 반대로 우리 당에서 계속해서 주장했듯이 이게 수사가 아니라 공작 정치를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것을 반증하는 모습이기도 하다. 이런 비판을 저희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이게 누군가가 지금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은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자정까지 의총에서 이제 격론을 이제 벌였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당론으로 정하진 않았지만 그동안에 체포동의안이 이제 단식 이후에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왔을 때에 긴급 비상의총 등을 상당히 많이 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결정된 내용들이 있어요. 뭐냐면 지난주 토요일에도 비상의총을 열어가지고 그 표적수사, 정적수사에 결연히 맞서 싸우겠다라고 결의안을 채택한 것도 있고요.
예.
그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의총을 통해서 박광온 원내대표가 당내 의원들을 설득해가는 그런 역할들을 맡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중앙위원회에서도 결의, 결의문으로 이것은 부당한 영장 청구다라고 이렇게 확인도 좀 했었고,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 저 체포 동의안에 대한 투표는 원내 의원들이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원내의 의원들에 대한 총사령관은 원내 대표이기 때문에 그 원내 대표가 사퇴하고 원내대표인 사퇴하고 그다음에 이제 정무직 당직자들도 같이 사퇴를 했는데 일단 당이 수습을 좀 해야 되니까 정무직 당직자들에 대한 사퇴, 사퇴는 사표는 지금 반려된 그런 상황이고요. 또 이제 최고위 같은 경우에는 당 전체를 그 총괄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내대표랑 예, 보다는 좀 더 광범위한 내용이고 또 이 당을 수습해야 되는 또 누군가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내대표가 책, 저기 전체적인 책임을 지고 좀 사퇴했다 이렇게 좀 보는 것이 맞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